자, 오늘은 최고수준 문제 한번 풀어봐야겠다. 오른쪽 그림에서 세 점 A, B, C, 세 점 C, D, E, 세 점 E, F, G, 세 점 A, H, G가 는 각각 한 직선 위에 있다. 한 직선. 이들 8개의 점 중에서 일부를 연결하여 다각형을 만들 때 B, F, C, G를 대각선으로 갖는 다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 얘랑 얘를 가지면 B, C, E, G를 포함해야겠네. 그러면은 B, C, G를 포함하니까 사각형 하나, 사각형은 하나, 오각형은 하나, 하나 가지고 둘 가지고, 잠깐만. 오각형은 이렇게 되면 오각형이 되겠지. 그 다음에 하나, 둘, 오각형은 하나, 둘. 근데 얘 하면은 안 되네. 사각형이 돼버리네. 두 개밖에 없네. 오각형은 두 개네. 얘도 얘 못 가져가, 얘 가져가면 얘는 점이 모서리가 꼭지점이 안 되니까. 육각형은 하나 있네. 이렇게 하나 있고, 칠각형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안 되는 거잖아. 그러네. 칠각형 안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칠각형은 없고, 팔각형 없네. 네 개밖에 안 되네. 여덟 개 안 되네. 그러면은 총 4개. 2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C, ABC에서 B랑 각 B의 3등분선, C의 3등분선을 교점으로 PQRS를 만들었다. 얘가 81이야. 그러면은 PQR이랑 요 두 개 합을 구하라. 그러면 이 동그라미 3개랑 별, 요 X 3개, X 3개를 더한 거는 요거 180도니까 180도니까 99도네. 그러면 동그라미 하나랑 X 하나는 33도야. 그러면은 33도니까 얘가 33도니까 얘는 몇 도냐면은 147도 맞지? 그럼 얘도 147도. 얘 두 개 합한 거는 66도지. 그러면 얘는 66도니까 180도에서 빼면은 180에서 빼면은 4, 114도네. 114도야. 그럼 114, 147이니까 360에서 빼면 되지. 두 개 더하면 147이니까 1, 5, 6, 261, 261. 그러면은 261이니까 360에서 빼면은 99도네. 99도. 오케이. 다시 틀렸나 보자. 81이니까 요 두 개 합은 99도가 되는 거고, 하나는 33도야. 33도니까 얘는 147도, 얘는 두 개 66도니까 180면 114도. 114랑 147 더하면은 6, 261이니까 요 4개 더한 거는 360이니까 99도. 오케이, 맞았어. 맞는 것 같아. 자, 3번. 자, 3번 한번 풀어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등변 삼각형 ABC의 한 변 BC 위에 AB, AC, BD가 되도록 D점을 잡았다. EAC가 X일 때 DAC의 크기를 X를 이용하여 나타내시오. X를 이용하여 나타내시오. X를 이용하여 나타내시고, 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동그라미는 요거는 2분의 X일 거고, 얘도 2분의 X겠지. 얘 2분의 X니까 2분의 X고 2분의 X니까 2분의 x. 그럼 얘는 180 빼기 2분의 x를 두 개로 나눈 거지. 얘는 180 빼기 2분의 x를 두 개로 나눈 게 얘야. 이게 똑같은 거니까 얘야. 두 개로 나눠. 그러면 얘는 90 빼기 4분의 x야. 얘는 90 빼기 4분의 x가 되지. 그럼 얘는 전체 180도에서 180 빼기 90 빼기 4분의 x를 빼주고 또 빼기 x를 빼줘. 그러면은 숫자는 90이 되고 더하기 4분의 x 빼기 x니까 전체적으로는 90 빼기 4분의 3 x가 되겠지. 이렇게 맞을 거야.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C에서 각 B의 외곽의 이등분선, C의 외곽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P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러면은 얘를 동그라미라고 하자. 그러면은 얘는 180 빼기 동그라미가 되는 거고, 맞지? 그럼 얘는 70 더하기 동그라미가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은 얘 한각은, 얘 검은 점은 이거의 반이니까 90 빼기 2분의 동그라미. 요거 x랑 똑같은 거지. 막꼭지가 x니까 이거는 x는 이거 반이니까 35 더하기 2분의 동그라미, 동그라미 두 개. 얘네 둘 합쳐. 얘네 둘 합치면은 얘 세 개 합쳐서 180이니까 두 개 합치면은 얘 두 개 더하면은 얘 없어지고 125도가 되지. 그럼 얘는 180에서 25 빼면 55도가 되겠지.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오각형의 내부에 정오각형은 외곽은 72, 내각은 108도였어. 정오각형 내부에 정오각형과 한 변을 공유하여 만든 정삼각형과 정사각형이 놓여있다. X를 구하시오.
X를 구하시오. 야, 이건 어떻게 구해야 되지? 뭐지? 할 수 있는 걸 구해보자. 그러면 외각이니까 얘는 90도, 얘는 108도니까 얘는 18도, 얘는 108도. 아, 얘가 삼각형이니까 얘가 60도, 60도. 얘는 몇 도일까? 48도. 아, 외각으로 이렇게 그으면 얘가 X지. 이렇게 그으면 얘가 X야. 아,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아, 얘 60. 아, 그럼 얘 이렇게 되면은 60 더하기 요거 한각, 요거 한각이면 216도 더하기 X는 360이 되겠지. 요 사각형 이렇게 그어서 이게 X니까 이렇게 사각형이 되겠네. 아, 그러면은 276이니까 더하기 X는 360이니까 얘는 84도가 되겠네. 84 맞지? 84도가 되겠네. 오, 요거 어려웠어. 잘 생각해 보면 되는 건데.
자, 마지막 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합동인 이등변 삼각형의 크기가 같은 두 각의 꼭지점이 연결되어 있다. A1, A1, B2, 예, 요렇게, 요렇게. A1, B2, A2는 각 A1보다 20만큼 크다고? 얘가 20만큼 크다고? 20만큼 크다? 요거를 그러면은 A1을 네모라고 해보자. 네모면은 얘 두 개는 180 빼기 네모지. 얘는 네모 플러스 20이고 얘는 180 빼기 네모. 네모 더하기 20 더하기 180 빼기 네모는 200이니까 얘가 200도네? 그럼 얘는 200도니까 360도니까 160도네. 내각이 160도라는 거야. 내각. 한 내각. 내각이 160도야. 그럼 외각은 20이잖아. 외각이 160이면 외각이 20이야. 외각 20이면은 n분의 360이었지. 360이니까 이게 20이니까 얘는 18이겠네. 18. 오케이. 자, 한번 채점해 봅시다. 볼펜 펜 하나가 없나? 볼펜이 없네. 자, 채점해 봅시다. 55쪽. 55쪽. 어디냐? 55.
55쪽, 아, 답안지를 보면 되지. 55쪽에 2, 99, 오케이. 2, 99, 90 빼기 4분의 3x, 오케이, 맞았고. 90 빼기 4분의 3x, 그 다음에 55, 84, 그 다음에 6번에 4, 다 맞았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부터는 원 해야겠네요. 원. 각도보다 원이 좀 쉬울 것 같다. 오늘은 여기까지.